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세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요, 이 종목 끌려다닌다고 매매를 제대로 못했네요. 오늘 요렇게 세 종목에서 그나마 양전에서 이만 육천삼백육십 원 벌었네요. 음, 오늘 제가 매매 내역 한 거 보기 전에 제 시장 조사 한번 볼게요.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관적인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물려있어서 시장을 잘 못 봤는데 이게 아마 틀릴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오전에는 조선기자재, 현대힘스가 바로 상한가를 가고 조선 쪽에 돈이 몰리는 것 같더라고요. 조선 엘엔지에 이제 뭐 현대, 한진중공업, 현대마린엔진 등등 많이 떴고요. 그리고 의료 에이아이죠. 온크로스가 결국 상한가를 오후에 찍었고요. 그리고 제약바이오에 보시면 이제 제약바이오에 이제 펩트론 온코닉테라퓨틱스가 거래대금이 좀 많이 터졌고, 이제 갑자기 웹툰이 뜹니다. 키다리 스튜디오, 와이랩, 미스터 블루, 핑거스토리가 상한가를 가고, 이제 이건 이제 제가 개별로 좀 빼놨는데, 피아이랑 엔켐 이차전지, 그 다음 엠팔십삼 에이아이, 에르코스 상한가, 그 다음 시공테크, 얘네들은 정책주죠. 그리고 에너지주의 에코바이오, 그 다음 화장품의 에스엠씨지, 그 다음에 반도체, 한미반도체, 이렇게 오늘 딱 요 정도 제가 본 것 같고요. 제가 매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제일 처음 했던 종목은 온코닉 테라퓨틱스고요. 이거 일봉으로 보시면 요렇게 딱 여기 고점이랑 여기 종가 부근 제가 기준을 잡았고, 오늘 오전에 요렇게 그 조선주에 돈이 들어온 내엔도 잘 상승하더라고요. 요렇게 다 뚫어주길래 그래 나는 요 이만 삼천백 원까지 내려오면 그때 봐줄게 하면서 보고 있는데, 이게 생각보다 빨리 내려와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서 좀 옆으로 횡보하다가 오후에 좀 들어주길 바랬는데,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갑자기 딱 양봉 하나 세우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보통 이렇게 하나 세우고 다시 빠질 수도 있어서 여기는 찐반등이 아니겠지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데, 여기서 힘싸움을 좀 하다가 양봉을 하나 이렇게 더 세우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여기서 뭐지? 여기서 난 바로 죽을 줄 알고 행, 행보할 줄 알았는데 여기서 또 양봉이 뜨네 해서 좀 지켜보다가 이런 식으로 또 양봉 하나 더 생겨서, 아, 오늘 요거 일봉상 전고점가 오늘 고점을 뚫어주겠다 싶어서 이제 여기서 좀 지켜보다가 바로 매수를 했거든요, 올라갈 때. 그리고 이제 바로 갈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제 계획대로 비중 늘려야겠다 싶어서 바로 떨어지자마자 줍줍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차피 제 생각이라서 빨리 비중 늘리려고 샀는데 아마 여기서부터 조금 잘못됐어요. 여기서부터 이제 쭉쭉쭉 빠지길래, 아, 이거는 이제 제 생각과 이제 반대로 됐으니까 요 정도면 아직 내, 내 씨디 한 십 퍼센트, 미수 포함 십 퍼센트니까, 아, 이거는 뭐 바로 급하게 떨어지는 거 아니고 거래대금도 천억이 터졌으니까 저점 다지는 거 보고 횡보하거나 하면 돌려주거나 할 때 대응해야겠다. 일단은 떨어지는 추세니까 더 이상 하지 말고 좀 지켜보자, 이런 느낌으로 보다가 생각보다 빨리 반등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어, 이때가 이제 플러스 한 천 원 정도, 이천 원 정도 됐는데 제 평단 바로 위에였는데 이제 제가 기다린 시간이 한 시간 반을 기다렸기 때문에 거의 두 시간이죠. 그래서 일단은 제 평단이 불리하니까 여기서 절반을 던졌고요. 그리고 절반을 들고 있는데 이게 그대로 오른 만큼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사백오십 원, 사백 원, 오백 원 여기를 좀 잘 지켜주길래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했고, 어, 이게 생각보다 또 밑으로 빠지길래, 아, 오늘 이 한 종목 때문에 거의 세 시간을 버렸기 때문에 얘 때문에 또 이제 피아이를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. 그래서 피아이, 이거 물린 상태에서 피아이를 매매하다 보니까 집중도 안 되고 이래서 제가 뭐 피아이가 오를 때 얘는 내려가고 피아이가 떨어질 때 얘는 올라가고 이러니까 이제 집중이 안 돼서 빨리 둘 중 하나를 정리해야겠다 싶어서 그 생각에 일단은 피아이도 대충 던졌고 얘도 이제 그냥 그래 적당히 피아이에서 먹고 요거 했었으니까 뭐 한 이, 삼만 원, 이만 원 정도 손실은 내가 감당하겠다 싶어서 너무 이제 지쳐가지고 이렇게 손절을 딱 했는데 이게 이제 결국 오후에 이렇게 올 슈팅을 줬더라고요. 아, 여기서 몇 번을 생각했습니다. 더 주울까 말까, 한 번은 쏘아줄 것 같은데 더 주울까 말까 했는데 결국은 너무 일찍 주었죠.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주었더라면 요거 참았을 것 같은데 너무 한 시간 반 일찍 주었던 게 좀 탈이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 세 시간을 쓰고 있다가 못 버텨서 팔았고요. 그래서 손절로 끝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피아이고요. 이거 물려 있을 때 이제 제가 원하는 종목이 뜨더라고요. 이거 보시면 요렇게 일봉상 여기 시가랑 여기 걸리는 시 고가 이렇게 두 개를 잡았고요. 어, 하루 종일 물려 있는데 이게 갑자기 종목이 이때 슈팅이 나오고 이때는 보지 않았는데 여기서 이제 양봉이 안 왔을 때 이때 제가 좀 깊게 봤습니다. 어, 요 일봉상 전고점도 다시 돌파해줬고 거래량도 좀 터져줬고 이거 잘하면 여기 고점 뚫고 다음 일봉상 전고점 뚫으러 가겠다 싶어서 여기 고점 뚫으면 같이 들어가자 했는데 어, 바로 너무 빨리 올리길래 제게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. 팔천팔백 원 막 십 원, 이십 원 막 걸었는데 체결이 안 돼서 그냥 바로 위로 시장가로 구백오십 원에 잡았고요. 잡자마자 바로 한 이 퍼센트 수익을 줬습니다. 잡자마자 바로 한 일 점 오 퍼센트, 이 퍼센트 수익 나서 브이아이 바로 걸렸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고 이거 앞전에 매물 다 본전을 줬기 때문에 좀 더 갈 것 같은 확신이 있어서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더 접자 해서 원래 브이아이 걸리면 브이아이 풀리자마자 파는데 어, 일단 버텼습니다. 버텨가지고 여기 떨어지는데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데도 바로 아랫꼬리로 바로 먹어주고 뭐 재단가도 왔다 갔다 막 하길래 그리고 이렇게 또 수익 구간까지 올라갔다가 하길래 아 이거 지금 흔들기구나 좀 더 잡아야겠다 싶어서 이제 밑에서 한번 더 잡았고요.
어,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얘가 이제 떨어지면 온코닉이 오르고 얘가 올라가면 온코닉이 떨어지고 이러니까 이제 두 개가 이제 실현손익이 서로 오락가락 하니까 이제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둘 중 하나를 빨리 정리해야겠다 싶은데 이제 피아이는 좀 가벼웠고 온코닉은 좀 무거우니까 그럼 일단 피아이를 좀 정리하자. 어차피 이거, 이게, 이것 때문에 집중이 안 돼서 이 적당한 수익 그냥 줄 때 그냥 던졌고요. 결국은 던지자마자 사 퍼센트짜리 슈팅이 나오고 요렇게 한번 슈팅이 나오고 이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아마 온코닉에 두 개를 두고 있어야 집중이 안 돼서 이렇게 얼마 못 먹었고요. 그리고 결국 얼마 못 먹고 하니까 여기 이제 온코닉도 너무 지쳐서 이렇게 그냥 손절 처리했습니다. 그리고 뭐 한미 반도체도 보고 했는데 결국은 이제 그냥 어 뭐 할 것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에스엠피지가 보이던데 이게 이제 보시면 이건 이제 찍먹이거든요. 이렇게 오늘 상승하고 하루 종일 하락했는데 이 보시면 프로그램이 한 열두 시 반쯤에는 마이너스 이십팔만 주였는데 이렇게 계속 한 십만 주를 줍더라고요. 여기서부터 십만 주를 줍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양봉을 딱딱 세우고 프로그램이 세우자마자 다시 자기들이 팔아서 떨구고, 그래서 다시 밑에서 받아 먹길래 저도 사-, 찍먹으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어, 찍먹으로 들어갔는데 한 일 점 팔 퍼센트 수익 주길래 바로 팔았고요. 그냥 찍먹으로 들어갔는데 수익을 많이 주더라고요. 그리고 또 생각보다 위아래 많이 흔들어서 또 밑에서 받쳐줄 때 사서 이렇게 또 일 점 팔 퍼센트 먹고, 그래서 결국 여기서 찍먹으로 일 점 팔 퍼센트씩 두 번 먹었고 제일 수익이 크네요. 오만 원. 그래서 요, 이것 때문에 오늘 양전에서 이만 육천 원에 마무리했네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주말 푹 쉬시고 저는 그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